안녕하세요. 데시데리오입니다. 오늘은 제 이야기를 하기로 했었죠. 제 이야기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호기심을 느낄 수 있을 만한 것들, 그런 이야기 하나 준비했어요. 저는 참 다양하다면 다양한 알바고 일이고 경험을 해봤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은 아마 이 직업군에 대해서 가장 궁금해하지 않으실까. 많이들 접하시지만 내부를 본 적은 거의 없는, 바로 게임회사의 운영자 GM입니다. GM, 여러 가지 의미로 불리겠죠. 흔히들 게임 마스터 정도로 알고 계신 분들이 제일 많고요. GM은 무슨 일을 하느냐, 그리고 그 GM은 도대체 어떤 일을 하느냐, 정말 게임만 하고 노는 사람 아니냐, 이런 여러 가지 항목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가장 첫 번째로 얘기를 해보고자 하는 부분은요, 게임회사에서 운영자들은 정말 게임만 하고 노느냐, 이거 전혀 그 게임회사 쪽에 관심이 없거나 혹은 게임에 대해서 안 좋은 인식을 갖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 이런 생각을 가지시고, 또는 아주 어린 친구들이 이제 그렇게 환상에 빠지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게임 많이 합니다. 예, 많이 하죠. 근데 그게 본인 취향에 다 맞는 게임도 아니고, 또 솔직히 말해서 지루해요. 게임 회사에서 그 해당 게임을 담당을 맡고 나서부터는 그 게임을 강제적으로 하게 되는데, 우리들이 그냥 집에서나 PC방 가서 하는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재미없으면 그냥 거기서 안 하면 그만이잖아요. 하지만 게임 회사에서 하는 게임은 본인이 하기 싫다고 안 하고 이럴 수가 없어요. 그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말 그대로 즐긴다기보다 그 게임 안에서 발생되는 문제점, 그리고 버그 테스트, 물론 이건 QA팀보다는 좀 약한 수준이긴 합니다. 그리고 밸런스 테스트 정도로 진행을 해요. 물론 밸런스 테스트도 QA팀에서 진행하게 되는 경우에 비하면 조금 레벨이 낮은 수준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그 다음으로 이제 흔히들 생각하시는 게 게임에 대해서 전혀 모른다, 알바다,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시는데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알바는 아닙니다. 알바인 경우는 솔직히 없어요. 예전엔 모르겠어요. 한 2000년대 초반에는 그런 경우도 있었다고 기억을 하고요. 저도 그 시기에는 알바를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게시판에 답변 다는 경우는 없고요. 보통 모니터링을 한다던가 되게 단순하지만 오래 있어야 하는 일들을 아르바이트로 많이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러면 그분들은 알바가 아니면 왜 이렇게 게임에 대해서 모를까? 흔히들 얘기하죠. 왜 운영자들은 게임을 나보다도 더 모르는 것 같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모를 수밖에 없어요. 플레이하시는 유저분들 비해서. 물론 정보는 잘 갖고 있습니다만 이게 재미로 플레이하면서 파내려가는 분들과 억지로 억지로 등 떠밀려서 게임하는 분들의 차이는 어쩔 수 없더라고요. 물론 구체적인 시스템이나 확률적인 부분은 운영팀에서 대부분 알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또 한 가지 궁금증이 생기죠. 왜 그럼 운영팀에서는 내부적인 확률을 공개하지 않느냐? 보통 내부적인 확률은 운영팀에서 공개를 못하는 게 아니라 더 위에서 못하게 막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확률이 외부적으로 공표가 되면 유저들이 또 그거에 관해서 물고 늘어지게 되고, 얼마 전에 보셨죠? 그 모바일 게임, 김영태 씨가 만들었던 그 게임, 네, 참여한 건가요? 하여튼 네, 제가 TCG 게임은 별로 안 좋아해서, 거기서도 확률 논란이 있었죠. 그런 것에 대해서 우려감을 갖고 공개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왜 우려감을 갖고 공개하지 않느냐? 개발자들이나 기획자들이 설정해 놓은 그 확률과 유저들이 생각하는 확률에는 좀 차이가 많이 있어요. 이거는 나중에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다시 한번 자세히 언급해 드리겠습니다만은, 기획자들이 생각하는 퍼센트와 유저들이 말하는 퍼센트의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일일이 다 설명하는 것도 또 인원이 계속 또 들어가야 할 것이고요.
그리고 제가 겪었던 바에 따르면 유저들이 말하는 확률과 실제 게임 내에 적용되어 있는 확률이 체감 차이라서 그럴까요? 게임상에 적용되어 있는 확률은 정상인데 유저들이 생각하는 확률은 되게 안 나온다고 얘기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물론 이거는 제가 담당했던 게임들에 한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다른 회사 게임까지는 제가 알 수도 없고 알아서도 안 되죠. 확률이란 게 되게 미묘하거든요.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운영진에서 가장 많이 하는 이야기, 게시판 복사 붙여넣기 답변만 하면 돼서 되게 편할 것 같다. 네, 복사 붙여넣기 답변 하죠. 근데 복사 붙여넣기 답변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분명히 게임 내 사이트나 여기에 이런 이런 양식으로 올려주셔야 합니다라고 올려놓은 글들이 있을 거예요. 보통 공지사항이라든가 아니면 업데이트 사항에 언급해 주는 부분도 있고, 아니면 고객센터 쪽에 언급해 드리는 부분도 있고요. 특히 해킹이나 기타 버그로 발생해서 아이템이 사라졌다거나 이런 것에 해당되는 문제인데요. 거기에 양식을 맞춰서 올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이야기가 나갔다면, 네, 거기는 조금 의심을 해봐야 되긴 합니다. 근데 제가 겪었던 바로는 저희가 사전, 그러니까 회사에서 사전 고지된 내용 양식대로 지켜지지 않아서 보통은 이제 복사 붙여넣기 답변이 나가는 경우가 많고요. 또 회사 내부적으로 이제 밖으로 공개되지 않아야 되는 정보가 있을 때, 그리고 그 정보에 대해서 문의했을 때 복사 붙여넣기 답변이 많이 나갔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저도 그렇게 썼었습니다. 예, 제가 어떤 게임을 담당했느냐 이런 것도 궁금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그거는 자세히는 밝힐 수가 없고요. 네, 그 다음에 또 운영자들이 또 하는 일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는 부분일 수도 있는데요. 이벤트 기획을 합니다. 물론 이거는 운영팀 회사 방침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다 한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요. 이벤트 기획을 해요. 하지만 슬프게도 이벤트 기획된 대로 내용이 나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아무래도 운영팀에서는 유저들과 직접적으로 소통을 하다 보니까 유저들의 입장을 많이 대변하게 되는데요. 그런 부분을 회사에서는 별로 그렇게 좋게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네요. 예전의 운영팀과 지금의 운영팀의 수준이 너무 다른 것 같다. 예전에는 이것저것 많이 챙겨주고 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왜 예전보다 운영팀의 수준이 떨어진 것 같다. 초심을 잃은 것 같다. 이런 부분이 있는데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다 해당되는 얘기는 아닙니다. 물론 이건 예외사항도 엄연히 존재하고요. 예외사항이 더 많을지도 모르겠네요. 근데 제 경험상 운영팀 초기에 있었던 분들은 말 그대로 그 회사의 운영팀 소속이었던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운영팀 멤버들이 다 개인 사정으로나 이런 식으로 교체가 되는 경우도 있죠. 근데 갑자기 운영팀의 레벨, 그러니까 운영팀의 운영하는 수준이 급격하게 떨어졌다. 갑자기. 그렇다면 자체 운영팀이 모두 잘렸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 실제로 존재하는 상황이고요. 이 부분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는 부분이, 비싸요. 자체 직원들 쓰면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또 많이 월급을 받지도 않지만 회사에서는 30만원, 20만원이라도 줄이고 싶거든요. 월 한 사람한테 들어가는 비용을. 그러면 자연스럽게 자체 직원을 빼버리고 외부 계약직이라던가 파견직 직원들을 많이 뽑게 됩니다. 다 자연스럽게 그분들이 경험도 없고 경력도 거의 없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수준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자, 오늘은 운영팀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궁금하셨던 얘기를 제가 다 풀어드렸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사실 저 스스로 지금 생각해봐도 좀 횡설수설 말한 부분이 있어서요. 혹시나 추가적으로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댓글이나 메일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다른 이야기, 원하시는 이야기가 있다면 물론 제가 경험했던 한도 안에서, 그런 거, 경험했던 한도 안에서 여쭤보시는 부분이 있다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성심성의껏 다음 영상이나 혹은 기회를 봐서 답변 영상을 아예 하나 따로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데시데리오였습니다.